달릴 것이냐 말 것이냐, 그것이 문제로다. 진 사람은 말이 없다는 범지구적 역사에서 비롯.
시끄러우니까 그냥 시작해요. 넌 멀었다.
감으로 어떻게 달려야 할지 아는 Hani와 완벽하게 달리는 나애리, 극과 극이군. 둘이 합체한다면?
즐겁게 달리는 대한민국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시범 종목 채택을 위한 이벤트를 열기로 했습니다.
겨우 이 정도야?
포기해도 괜찮아. 누가 뭐래도 난 꼭 달릴 거야. 아무도 날 달리지 못하게 할 순 없어.
그땐 미안했어.
부러워서 그랬나 봐. 10번이고 20번이고 이겨줄 테니 덤벼.
꼭 이길 거야.